술을 사갖고.
또 들고 오시는구나, 사서.
응?
또 같이 한잔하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 그래서 포장해 오셨나 보다, 뭐.
음.
음.
그래, 잔도 두 개다.
어, 아유, 이런 건 좋죠.
음. 원래 애기들 자면 부부간의 시간이 좀 있으니까.
아. 아니, 같이 한잔하자고 왜 말을 안 하세요?
아이고.
어?
그러니까 술을 단순히 먹는다는 그 행위 때문에 제가 화가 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하루 루틴으로 너무 힘들게 이루어지니까
아, 다음날 힘드니까.
속상하시지.
<gasps> 어, 아, 그래서 소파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저대로 그냥 주무시는 거예요? 음.
어느샌가 이제 거실에서 계속 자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아이고, 불편하실 텐데.
아이고, 아이고, 떨어진다.
음, 이런 피곤이 안 풀리죠.
아유.
처음에는 막 에휴, 얼마나 힘들면 뭐 출근하고 막 이랬죠.
<gasps> 어머.
근데 이게 잦아지다 보니까 그럼 다음날 일어나서 또 피곤하다고 할 거 아니야. 막 이, 이런 생각. <laughs> 그렇게 잤는데 당연히 아프지.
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게 잤으니까.
음.
그래서 저는 막 오 분, 십 분을 막 쪼개서 다니고 있는 사람인데 술 먹으면은 다음날에 일 진행이 또 잘 안 되다
그럼 엑셀로 뭐 어떻게 정리해서?
맞아.
보니까
아, 다음날 힘들어요.
음.
음.
술 먹을 때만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결국에는 서로 감정이 높아져서 싸우고 또 저는 그땐 들어주고 싶지 않거든요.
음. <gasps> 아.
그렇지. 아, 술 먹고 뭐 얘기하지 말아야 돼.
음.
음. 어, 표정이 이미 너무 안 좋.
그러니까 나는 여보랑 나랑 성향이 틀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좀 달라. 술을 먹을 때는 받아들인 게 여보가 좀 달라서 조금 나는 술을 덜 먹었을 때 얘기를 하고 싶은데 항상 술을 그렇게 먹고 하면은 얘기할 그게 없는 거지, 점점.
음. 음.
나는 집에 와서는
응.
일적인 부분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나는 좀 쉬고 싶어.
응.
진심을 얘기했어요.
나도 좀 지치는 것 같아. 내 나이가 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좀 힘들고 지쳐.
음.
하루하루가.
억울해, 그래서? 회만 썰은 게?
응?
어.
회만 썰은 게 억울해?
<laughs> 내가 억울하다 그랬는데 힘들다고. 지친다고 이제.
여보가 힘든 건 알겠는데 힘들다고 맨날 술 먹고 어제도 술 먹고 와서 소파에 잤잖아. 알지? 근데 그게 습관이야, 습관.
음, 뭔가 위로를 듣고 싶었는데.
예전에 내가 막 깨워서 양치시키고 이랬는데 지금은 뭐 말하고 막 깨우다 보면 그걸로 싸움이 되니까 내가 신경을 안 쓰는 게 아니라 그냥 포기를 한 거야, 그 부분은.
음.
아, 알아서 자겠지 뭐. 이가 썩던 말던 그냥 냅둬야지 뭐.
음.
그냥 이러고 마는 거고. 솔직히 행복하지 않아.
아.
어, 그럼 힘들다고 말 못할 것 같긴 하네요.
음. 내가 어떻게 하면 되냐, 내가. 내가, 내가 어떻게 바뀌면 더 행복하게 질래? 술 안 먹는 거?
안 먹으란 소리도 안 해. 줄이고.
자기가 지시한 대로 움직이는 거? 어?
그러니까 내가 지시한 대로 움직이는 게 뭔데?
그러게요.
나 지금까지 자기가 지시한 대로 움직였어.
어떤 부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움직여줬어. 아니야?
맞아.
응?
맞아.
최근에 애들이랑 놀러 갈 때도 하루 좀 더 쉬자라는 얘기 학원도 그거고.
음.
근데 거기서 우리가 만약에 아, 그냥 오늘 조금 더 쉬고 싶다 이래갖고 만약에 쉬어버리면 그럼 우리는 아, 여기는 뭐 맨날 이래.
그럼 우리는? 손님들은 이렇게 치지만 우리는
어.
음.
우리 생각을 먼저 안 하니? 우리가 지친데 힘, 우리가 지치고 힘든데 어떻게 그게 다 좋게 나가냐.
그러니까 그게 아니 근데 그러면은 신뢰가 없는 거지.
아, 신뢰를 떠나서 우리가 있어야 가게도 있는 거야. 맞아, 그대로. 일 호점에서 일할 때는 그때는 유아체육을 월화수목 금까지 하고 일 호점에 가서 일을 하고 집에 가면 두 시예요.
말 그대로 투잡이었네요. 와.
이게 반복이 계속 된 거예요.
하나만 해도 힘든데.
진짜 힘드셨겠다. 어.
그래서 낙이 없어, 없어서 그냥 몸이 지쳐 있는데 그때부터 가게를 들어가려고 하면 이 심장이 계속 뛰더라고요. 두근두근. 들어가면 숨을 못 쉬겠고 두근두근 거리는 게 너무 심해졌고 검사를 받고 다 했어요. 그래서 우울증도 있었고 공황장애도 있었고
음. 어휴. 어휴.
무기력도 있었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 근데 그 마음의 병은 이겨낼 수 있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오빠 이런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해. 나는 그게 아닌데. 외로움도 많이 느끼고 아, 내 인생이 뭐, 나 왜 살고 있지? 핸드폰을 보고 애들 사진도 보고 그러면 아 그래 더 열심히 해야지. 애들이 있으니까. 음. 저희 아이들이 음, 일 호점에 있을 때부터 와이프가 애기띠 메고 저도 애기띠 메고 회를 썰었어요. 와이프는 애기띠 메고 준비를 하고.
음.
그래서 그게 저 안 좋았고 의자를 지네가 모아서 한 1시까지 거기서 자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유.
맨날 가게에서 자고 자전거 타고 싶어도 가게에서만 타고 놀이터 가고 싶어도 못 가고
음.
그런, 그런 모습이.
선생님이 이가 좀 무기력하대. 응?
뭐가?
무기력한 게 뭔 줄 알아? 힘이 없고 아무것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은 거야.
맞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왜? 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이제 잠이 아이들이 많이 부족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니까 나가야 될 돈이나 뭐 생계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둘 다 쉽사리 놓지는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제일 큰 이유가 저 같은 거예요. 아, 나 때문에 공황장애까지 왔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분명 열심히는 뛰고 진짜 좀 애들까지 뒷전하면서 하고 있는데 그냥 너 때문에 다 뭐 이렇게 된 거야 막 이런 이렇게 탓을 받는 느낌이니까 좀 속상하죠. 네.
아, 한 분은 쉬고 싶고 한 분은 더 으쌰으쌰 하고 싶고.
아, 어떡하나 진짜. 음.
음.
영상 보다가 두 분이 함께 이렇게 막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 이제 아이들 영상이 나오고 있었는데
음. 네, 너무 가슴 아프시죠?
뭐 가슴 아프죠.
네, 그럼요.
제일 미안하죠. 저는 이제 저도 유아체육을 하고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잘 놀아줄 수 있고, 음, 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재밌게 아이템도 많고 도구도 있고 해서 더 많이 재밌게 해줄 수 있는데 정작 우리 아이들은 <laughs> 제가 한 번도 못 해준 그게
음.
음, 그러니까.
있으니까 어, 제일 미안하죠. 그게.
진짜.
저도 좀 아이들과 같이 행복하고 싶어서 그 돈을 벌고 싶은 건데.
음. 아유, 네. 그 쭉, 네, 영상을 보셨는데 특히 어떤 장면이 제일 마음이 아프고 좀 마음에 걸리고 그러세요?
마음이 전달돼서.
그 의자에서 자는 거, <laughs> 의자 자고 테이블 위에 자고 이런 거.
먹고 사는 게 어, 어려워요. 근데 어쨌든 그래도 저는 아이들이 제일 눈에 밟혀요.
네.
우리는 어른인데 얘는, 얘네들은 아이들이니까.
네네.
어, 아이들이 엄마 아빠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정서적으로 그렇게 불안정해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이들이요. 그리고 둘이 사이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제가 걱정을 하는 거는 아이들이 성장 발달할 때 어, 수면, 휴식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어, 일단 너무 늦게 자고요.
네.
그리고 그 식당 뒤편에 있는 그 이제 좁은 방은 아이들이 충분히 휴식하기에는 좋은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내분은 성취지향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이루는데, 빨리 이루는 데에 모든 그 신경이 다 쓰여 있기 때문에 애들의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애써서 보지 않으면 좀 놓치기 쉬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내분이 그 속도를 조금 늦추시면 그 중간중간에 많은 것들을 좀 같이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아이들이 너무 눈에 밟히고 그래서 어, 좀 어떤가 미리 좀 몇 가지 좀 저희가 확인을 좀 했거든요.
네.
어, 첫째는 약간 스트레스에 좀 취약한 면이 있더라고요.
음, 네.
When I first went into your eyes, felt like I was on cloud nine. But you know there's always comes and goes. Love always comes and goes.
But her egg is on next door. This is just how life should be. This is just how we are. This is our love song. This is how we are.
이걸 좀 잘 아시고 여러 가지의 이루고자 하시는 거를 잘 좀 균형을 맞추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예, 아니 그리고 영상을 이렇게 보는 내내 사실 그 남편분이 조금 무기력해 보이고 좀 힘이 많이 없어 보이고 약간 왜 그럴까 했는데 사실 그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를 진단 받으셨어요.
네네네.
아, 이게 언제쯤 받으신 거예요?
삼, 삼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아, 이게 삼 년씩.
음.
네, 삼 년 정도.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이 너무 막 가만히 있는데 막 너무 뛰더라고요.
네, 네, 네.
달리기 한 것처럼.
음.
그때 이후에 제가 한번 그런 게 온 것 같거든요. 음, 그런 것 때문에 좀 온 것 같고, 어느 날은 정말 바쁠 때가 이제 십이월 달이 제일 바쁘거든요.
음. 음.
주문이 진짜 말도 없이 나는 계속 썰어 나갔는데도 이게 끊이지 않게 계속 들어왔을 때, 그러면 진짜 손이 진짜 망신, 망신창이가 돼가지고 막 이렇게 있을 때도 이제 손이 너무 아파서 와이프한테도 이제 그만 받자라고 해도 와이프는 어 알았어 여기까지만 쳐내자 했는데 이제 다 쳐내고 나서 이제 그만하려고 하면 하나 더 들어왔는데 어떻게 할 거야?
네, 네. 음.
받아? 말아? 받아요. 받아. 어, 쳐내고 뭐 이러면 이제 몸이 지치고 힘들고 더 이제 가게에 있는 자체가 무섭고 이런 게 있, 있더라고요.
음. 음.
가게에 들어가면.
음. 네, 네.
또 남편분이 그 공황장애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을 때 아내분이 의지로 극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잖아요.
네네.
힘들고 약간 외로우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떠셨어요?
네. 그냥 나는, 나는 뭔가 어, 나는 뭐 아프다고 얘기해도 안 되는 사람인가?
어.
뭐 나도 힘든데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죠. 와이프한테 좀 서운한 부분도 되게 많았고.
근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 진짜 서운해요.
음.
음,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네, 저 분명 그때 힘드니까 내가 더 해야지, 힘드니까 내가 더 해야지 하고 그냥 잔소리도 거의 안 하고 술 먹으면 술 먹는 대로 냅두고 힘드니까 그냥 그렇게 계속 놔뒀는데 저도 뭐 힘드니까 그냥 오빠 그래 뭐 이겨내려고 해봐.
아.
저 딴엔 따뜻한 말이라고 했겠죠. 근데 모르겠어요.
음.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네. 사람이 자기가 바라보는 쪽, 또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싶고 더 기억에 남는 거는 본인한테 되게 중요할 때 기억에 더 남거든요. 그러니까 각자 건드려지거나 각자 힘든 면들이 다르니까요. 근데 뭐 남편분 일상에서 제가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그 왜 아이들하고 유아체육하는 아이들하고 찍은 사진 있죠.
네.
사진지.
그래서 굉장히 행복해 보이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여쭤보고 싶은 게 유아체육을 가르칠 때 체육 선생님으로서 생활 그 시간과 식당을 이제 운영하시면서 거기서 이제 주방에서 회도 하고 이럴 때의 어떤 행복감 어느 쪽이 더 크세요?
네. 네. 저를 좀 바꿔주는 계기를 만들어, 저를 좀 만들어준 게
어.
음.
유아체육이라고 생각해서 항상 재밌고 즐겁죠.
음.
아이들 보면.
네, 네.
저는 되게 대인기피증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말하는 자체도 못했고 친구들 만나도 재미없는 사람, 재미없는 친구, 그러니까 재미없는 너가 되니까 어, 친구 만나러 가서도 말을 잘 안 하고 거의 듣고 이런 것만 했다가 재미없는 사람인 저가 어느 날 갔는데 애들이 저만 기다리고 있고
음. 음. 음.
어머.
되게 밝고 제가 어느 개그맨들보다 뭐 문세윤 씨보다 저를 더 좋아하는 어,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되니까 이 아이들한테 되게 고맙다,
아, 그럼요. 음.
음.
아, 아.
감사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 제가 보기에 우리 남편분은요, 그 큰 식당의 그런 사장님의 정체성보다는 본인이 여전히 유아체육 선생님,
그러시, 그러신 것 같아.
음.
체육교사라는 정체성을 훨씬 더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도 이 바쁜 와중에 시간도 그렇게 없으신데 유아체육의 끈을 못 놓고 계시잖아요. 네, 프로그램을 어, 많지는 않지만 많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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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시지 못할 텐데 하고 계시잖아요. 그게 아마 본인의 정체, 나는 유아체육 선생님이야 라는 걸 어, 놓고 싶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러신 것 같아.
네.
음.
그걸 하실 때 훨씬 행복하신 거예요.
음.
음.
아니, 남편분이 바쁜 와중에도 이제 유아체육을 놓지 않고 계속 일을 하는 이유를 아내분은 좀 알고 계셨을까요?
아니요, 몰랐어요.
아, 그냥 본인이 그냥 좋아서?
음, 음.
좋아서라기보다는 좀 어쩔 수 없이 하는 줄 알았어요.
아, 약간 투잡 개념으로 그냥.
네, 투자 개념으로 그런 것 때문에 더 나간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뭐 정체성 이런 거랑 연결된다고 생각을 못 했어요.
처음
음,
네.
들으셨구나, 그래서. 아.
음, 음.
술도 좀 연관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좋아하고 내가 좀 꽉 차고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좀 허전하고 비어있는 그 마음을 좀 밤에 또 술로 이렇게 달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 드, 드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사실 몸을 못 가눌 정도로 드시는 거는
음.
음.
우리가 다 걱정되거든요.
그쵸. 예.
음.
지금도 매일 술 드시는 거예요?
매일 <laughs> 거의
매일?
매일 먹어요.
아이고.
술 왜 이렇게 자주 많이 드시는 거예요?
아, 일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되게 공허해요. 그냥 저만 딱 있는 느낌? 그러면 안 먹고 자려고 노력도 해봤었어요. 근데 잠이 안 왔어요. 그냥 눈 뜨고 있다가 아침 여섯 시에 해 뜨는 것까지 느껴지는, 눈 감고 있으면 계속 그게 있다 보니까 다음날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한 잔씩 먹고 자자 빨리.
그 술 드시면 잠이 더 안 오는데.
그렇게. 아니요, 저는 그냥 바로. <laughs>
공황장애 증상 같은 거는 치료를 받고 계세요?
아니요, 아니요. 약을 처음에 받았다가 한 번을 먹었는데 그냥 몸이 좀 축 처지더라고요.
음. 음.
그냥.
아.
네.
그래서 일에 대한 것도 조금 속도도 안 나오는 것 같고
약을 지금 안 드시고 계시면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오늘 꽤 오랜 시간 어, 같이 시간을 보내잖아요. 괜찮아지신 거는 아니고요. 여전히 우울하세요. 제가 보니까.
아.
여전히. 뭐 심각하진 않지만 좀 우울하세요. 그리고 공황 증상은 불안 증상이에요. 그래서 이게 반복이 되면 이제 우울해지는 거예요.
음.
물론 마음이 외롭고 공허하고 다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집에 오면 여전히 긴장 상태고, 근데 그것을 완화시킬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으시고, 이거를 적절하게 잘 지금 대처를 못하고 계신다고 저는 봐요.
네.